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청천티비 노윤호 인사드립니다. 아, 지금 공사 중이라고 해서 어, 진주 남강 쪽 가까운 데로 제가 왔는데 거기 가는 길목이죠. 와서 보니까 공사는 거의 마무리 됐고요. 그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 물소리 좋습니다. 아, 여기는 어떤 석이 나오느냐. 오늘은 예전과는 약간 방향을 달리해서 탐석하는 방법, 어떤 돌이 나오느냐, 땅에 있을 때 어떤 것을 집어야 되느냐, 그런 것을 제가 집중적으로 파헤치겠습니다. 여기는 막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보세요. 물 뿌리기 전 색깔 참 아름답죠? 한 다섯 가지 색깔이 들었는데요. 한번 보십시오. 아, 물을 뿌렸더니 이런 빛깔이 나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이즈가 지금 보시는 방향으로 원래는 자대를 이렇게 잡아야 됩니다. 근데 화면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가로가 한 육십 정도 되고요. 폭은 오십 되겠습니다. 두께는 십칠 정도. 조짐이 좋습니다. 저는 요 맥을 다 짚어서 다니기 때문에 틀림없습니다. 하하, 여러분 형질색 이런 거를 여러분이 만약에 만났다고 생각해 보세요. 가슴이 설레지 않겠습니까? 청천 노윤호만 믿으세요. 사십 년 경력으로 계속해서 이 목숨 다한 날까지 색다른 거, 진짜 필요한 정보 뭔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세요. 자연 상태로 지면에 부착되어 있는 상태를 보고 계시는데 막 하자마자 물을 뿌리면 그 일 학년입니다. 물을 뿌리지 마시고 의사가 청진기 되지 않고 어느 정도는 집어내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물을 뿌리기 전에 이렇게 보시면 형 참 좋습니다. 수마 상태 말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마음에 드는데 물을 뿌렸을 때 죽는지 사는지 물 정도로 죽으면 놔두고 가야죠. 자, 보십시오. 삼십이 정도 가로, 세로가 이십팔, 두께는 십 센티미터 정도. 자, 보세요. 생얼입니다. 물 뿌리겠습니다. 이것도 네 가지 이상 색깔이 나오겠는데요. 하하, 보십시오. 수마 상태 에이 에이급입니다. 수마 상태 참 부드럽습니다.
돌밭에만 오면 저는 이 나이에도 마음이 설레고 가슴이 두근두근합니다. 그건 이제 중독이라고 봐야죠, 일종의. 뭐 그렇다고 해서 남을 피해주는 것은 아니고 신선한 중독이죠. 자, 이쪽에 공사하다가 중단된 상태인데 보세요. 옆으로 누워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십시오. 수마 상태가 비교적 좋습니다. 하하, 이거 보세요. 이렇게 보십시오. 큰 밑에 수, 딱 숨어 있잖아요. 귀신같이 찾아냅니다, 저희들은. 아, 명석이 하나 있네요. 저건 가히 명석이라고 내가 이름 지어도 됩니다. 형태 원만하죠. 반달형인데요. 물 뿌려볼 필요가 없습니다. 흐흐, 자, 꽃도 붓고, 자, 여러분 보십시오. 추경으로 참 잘 나왔는데요. 추산경입니다. 꽃도 굵고 수마 상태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시간 관계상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청천 노윤호를 믿고 안 믿고는 내 실력을 신뢰하고 안 하고는 여러분들 자유입니다. 필요하신 분만 따라오세요. 나는 당신이 필요해. 수석을 위해서는 그런 분만 따라오세요. 자, 물 뿌리지 않는 그대로 상태. 수마 상태가 얼마든지 가늠이 가능합니다. 누가 마치 올려놓은 것처럼 나란히 있어요. 이거 보세요. 깔이 틀잖아요. 깔이 달라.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보세요. 하나 팁을 드릴게요. 나란히 있네요. 왼쪽은 색이 진하고 깔이 진하고 오른쪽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홍석이라고 총칭으로 쓰지만은 좌측의 원석은 이게 자주색이 가깝고요. 그러니까 오른쪽에 장방향으로 길게 와이드형으로 뻗은 것은 이렇게 붉은 빛을 띠는데, 이제 초심자 입장에서는 뭐 다, 다 홍석이다 그러지 그렇지 않습니다. 또 세분화 되지요. 얼핏 보기에는 이게 좋은 것 같으나 그렇지 않습니다. 물도 기름도 안 뿌리고 보기에는 이게 훨씬 좋습니다.
이거는 이제 우측은 A급이고 석질 모든 것을 종합해 봤을 때 왼쪽은 이제 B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많은 왼쪽이 더 좋은 것 같지만 그게 아닙니다. 오른쪽이 훨씬 부드럽습니다. 입자가 굵어서 그럴 뿐이에요. 마음에 듭니다. 청천 마음에 들어요. 사이즈도 삼십이 정도. 이렇게 보십시오, 여러분. 그 많은 석 중에 얼굴 빼꼼히 내밀고 수줍어서 옆으로 숨어있는 반쯤 몸을 비틀고 있는 거 보시죠. 여기는 머리면인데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돼요. 물 한번 뿌려 볼까요? 이렇습니다. 여기. 제 모토가 탐석보다는 원로답게 나이값 하면서 경험을 되살려서 후학들을 위해서 이렇게 마음의 나눔, 산지도 제공해드리고, 산지만 알려줬더니 죽지를 못해. 그러면 탐석하는 비법도 가르쳐주고, 그물을 사줬더니 고기를 태평양에서 잡지를 못해. 그래서 고기 잡는 스킬까지 지금 해드리려고 했는데 오늘은 제가 탐석을 해버리고 싶네요. 왜? 제 스타일이 많이 보여요. 이거 보십시오. 파 하나 없이 깔끔하죠. 이게 바로 수석입니다. 색깔 보십시오. 물은 왜 뿌리고 기름은 왜 바릅니까? 이 정도면 그냥 봐야지. 이게 먼지만 씻어내면 스포츠 선수로 말하자면 이게 에이스입니다. 에이스 보세요. 예. 예, 보세요. <laughs> 이야, 내가 청천티비를 시청하시는 여러분들하고 약속을 했는데 구두로 저는 탐석 카메라를 딱 들고 메가폰을 잡는 순간 탐석은 안 하고 정보만 드리겠습니다. 제가 했잖아요. 근데 오늘은 한 점만 제가 넣으면 안 될까요? 배낭은 안 갖고 왔는데 어깨에 메고 한 점만 하고 싶은 것이 바로 여기 딱 있네요. 이게, 이게 이제 호피입니다. 뭔 순창서 나오지 무슨 호피나 천만의 말씀이에요. 이게 호피예요. 호피라고 하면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범호자, 가죽 비자, 그게 합성어로 이제 호피라고 그럽니다. 어디만 나오라는 법은 없어요. 예.
표본, 표본 모양을 그대로 닮았기 때문에 제가 호피라고 보는 겁니다. 형도 좋지요. 한 사십 정도 가로. 지금 이대로 자대로 트면 됩니다. 그리고 여백을 두고 촘촘히 박혔어요. 자, 색깔 보십시오. 이것보다 황호피다 그러는 거예요. 저는 옛날부터 많이 했습니다. 황호피. 이게 모암 좋은 게 잘 안 나와요. 석질이 강하거든요. 근데 공사를 하다 보니까 나왔어요. 자, 이거 한 잔만 저도 갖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약속 위반이다 하고 또 그러시겠죠. 여기 놔두고 가야 되겠다. 자, 여러분 패스할게요. 욕심은 납니다. 난리 나겠군. 여기 또 정보가 튀어나가면 난리 나겠어. 저는 몇십 년 전부터 다녔어요. 여러분, 제가 명석 뽑아내는 비법을 삼 회 때쯤에 제가 공부를 했지 않습니까? 절대 콩대자를 뻗어서 나 여기 있습니다. 데려가 주시오. 그렇게 있지 않다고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있어요. 공사 안 했으면 나와 있지 않을 거예요. 이게 이렇게 됐어요. 물을 안 뿌리고 지금 그대로 보신 거예요. 다른 돌에 눌려 있습니다. 모암 반듯하지요. 색깔 좋잖아요. 여백도 있고 여기 여백도 있고. 이게 세워서 입경으로 자대 털어놓으면 볼만할 겁니다. 그러면 서운하니까 여러분 물 좋아하시죠? 내가 물 한번 뿌려드릴게요. 여러분 물 뿌렸더니 이렇게 진해졌어요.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한 잔만 더 해드리고 저도 다른 볼일이 있기 때문에 가장 쉬운 게 수석인데 저는 실력이 잘 안 느는 이유를 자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으로 수백 번 봐봐야 아무 소용없습니다. 유튜브 즐겨보신 사람들은 그 중에 더러는 이제 계시겠지만 고수가 안 계십니다. 기계에 의존해버리면 안 됩니다. 수석은 그렇게 배울 게 아니야. 왜 안 되냐 그러면 타공이 많아버리면 좌로 가자 우로 가자 배가 산으로 간단 말이죠. 그래서 유튜브 여기부터 저기도 다니고 유튜브라고 생긴 모든 방을 훑고 된 사람은 절대 오백 년이 흐르고 천 년이 흘러도 일 학년 자리에 머뭅니다. 예. 멘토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내가 학생이라고 치고요. 영어는 해야 되는데 오늘은 A 교수, 내일은 B 교수, 삼 일 뒤에는 C 교수. 가서 보면 다 다르거든. 수석에 대한 정립이 안 됐을 때는 한 사람 말만 믿어야 됩니다. 죽는 한 있더라도 한 사람 말만 믿어야 되는데 그게 안 돼서 스킬 축적이 안 되는 거예요. 간단한 방법이에요. 그 사람을 신뢰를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겉으로는 예예하지만 속으로는 다른 속셈이 있다고 나는 확신합니다. 늘지가 않아요. 말로는 하고 싶은데 마음이 바빠서 그래. 내가 눈으로 보지 말고 가슴으로 해야 보인다 그랬는데, 여러분 여기 하나 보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런 거는 물도 필요 없어, 기름도 필요 없어. 이대로 보시면 됩니다. 한 사십오 정도 됩니다. 자, 이제 앞으로는 제가 막 이렇게 뭐 어디 무슨 지역 행정구역 넣어서 지번까지는 제가 않기로 했어요. 또 난장판 돼서 어쩐가 보자 했더니 난리가 나더군요. 내 책임이에요. 자, 흠집 하나가 없어. 이게 마지막 히든이네. 자, 뭐 한번 보세요. 제가 원칙론이 있죠. 고집하는 원칙론, 형질색이다. 학이 천 마리, 봉황이 백 마리 들었어도 형태가 안 좋으면 부질없느니라 그랬어요. 지금 청천의 논리입니다. 이게. 자, 형태 보세요. 물도 안 뿌렸어요. 자, 여러분 아쉽지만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발길이 안 떨어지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청천티비를 사랑하시는 여러분께 저도 십 분만 한다고 해도 계속 마음이 여려서 제가 보기하고 달라요. 냉장에 뿌리치지를 못해. 아쉽지만은 이걸로 이제 이안 삼으시고 계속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릴 촬영은 많이 해놨어요. 제가 일주일분 해놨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간에 두루 평강하시기 바랍니다. 청천 노유는 문안드리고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